최근 강소주 선수가 한 명의 사생팬으로부터 스토킹에 가까운 접근 때문에 고통을 호소하며 인스타에 영상을 하나 올려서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. 정말 영상의 분량은 매우 잠깐인데도 실로 다급하게 촬영을 하고 있는 강소주의 공포심이 시청자들에게 실감나게 전달이 되죠. 이 팬은 얼마 전 브이엔엘 때도 자신의 조폭 친구들로 추정되는 지인들을 동반하고 수원구장에 출몰하여 험악한 분위기를 조성하기도 했었죠. 과거 배구선수 생활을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 이 극성팬은 이천십육 년경부터 거의 칠 년 정도 스토킹을 일삼아온 걸로 추정되며 경기장을 매번 찾아오는 정도가 아니라 훈련할 때 훈련장에 찾아오고 어 뭐 숙소에도 찾아오고 식사할 때 식당에 찾아오고 심지어 이동 중에는 버스에도 따라 탑승하는 등의 사생팬 활동이 도가 지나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팬이 악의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. 순수한 팬심에 의한 행동이기 때문에 고통스럽긴 해도 그동안에는 그냥 말로 타일러서 어 자제를 당부하는 선에서 마무리를 했었는데 그런 식으로 팔 년을 방치하다 보니까 이제는 접근하는 방식이 과감해져서 손을 쓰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아무래도 단호한 조치를 취해서 악순환을 끊어내야 할 것 같습니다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요? 지난 영상 내용 중 오류가 있어서 정정을 드리겠습니다. 오토모 아이의 생년을 잘못 말씀드렸는데요. 칠십팔 년생이 아니고 팔십이 년생입니다. 그리고 야마모토 아이였다가 오토모 상에게 시집을 간 것이 아니라 야마모토 상과 결혼했다가 이혼을 해서 다시 오토모 아이로 돌아간 것이라고 합니다. 월드킴 팬분들 중에는 역시 배구 고수분들이 많아서 잘못 알고 있던 사실을 정확하게 바로잡을 수 있었습니다. 제보를 해주신 시청자분들께 항상 감사를 드립니다.